서울 서초구 방배동 816-1 소재 방배한신트리플 8층 802호 아파트 경매 정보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방배동 방배한신트리플 아파트 개요. 소재지 서울특별시 서초구 방배로 33길 29, 8층 802호 방배동 방배한신트리플. 면적 토지 21.12 26.39평, 건물 78.19 223.65평. 감정가 11.5억 원. 최저가 7.36억 원, 감정가의 64% 수준. 경매 종류 부동산 임의경매. 경매 대상 토지 및 건물 일괄 매각. 채무자 소유자 김호 김호. 채권자 노모 5555. 청구 금액 47.31억 원. 입찰 보증금 7.36억 원, 최저가의 10%. 매각기일 2024년 5월 22일. 주요 특징. 방배한신트리플 아파트 단지 내 위치. 서초구 방배동 일대의 고급 주거단지. 지하철, 학교, 상업시설 등 편리한 생활 인프라. 최근 경매 진행 중이며 감정가 대비 64% 수준의 최저가 책정. 종합의견. 이 아파트는 서울 서초구 방배동의 고급 주거 단지인 방배한신트리플 단지 내 위치하고 있습니다. 지하철, 학교, 상업시설 등 편리한 생활 인프라를 갖추고 있어 선호도가 높은 편입니다. 현재 경매가 진행 중이며 감정가 대비 64% 수준인 7.36억 원이 최저가로 책정되어 있습니다. 이는 상당한 할인된 가격으로 볼 수 있습니다. 다만 47.31억 원의 채권자 청구 금액이 있어 실제 매각 가격이 얼마나 될지는 불확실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경매 진행 상황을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하고 전문가의 조언을 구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도 될까요? 당신의 구독, 좋아요는 제게 영상 제작에 에너지가 되어 주어요.